균열 주는 게 쓸데없는 게 라이트 휴즈 아니면 기간 내에 다 찍어버리니까. 나 이거만 해놓고 따라가서 방구네. 이렇게 되나? 5,000줄이 뭐야? 환자 이쁘게 쓸 때를 기다려. 지금 이렇게 어시하면서 비천 녹이면서 내릴 각대는 또 그거대로 보고. 이렇게 해야지 각이 나오지. 들어갔는데 야바이. 내가 왔어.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아, 왜 안 내려져? <laughs> 씨부레. 아, 이거 뭐야? 국민, 국왕! 국왕 써! 그렇지! 개판이어든 모두 써! <laughs> 아이, 씨부레 조질 뻔했잖아. 이게 뭐야, 이게. 응? 이게 뭐야. 아이, 뭐야, 이거! 아, 멧돼지 새끼. 떨어지고 낚시하고, 꺼져. 이 돼지 새끼. 깨! 그거 깨! 이 개자식아. 아뷰! 아, 엄마! 왜 맞은 줄 알았잖아, 비명 때문에. 뭐야, 이게 지금. 깨라고. 이 똥꼬집 뭐야?
깨라고, 깨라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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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! 아이스 에이지. 쌍으로 그냥 중첩, 그냥 씨부레 다리몽댕이 조사버렸어. 설치릴님. 됐지? 고집 대 고집. 재미 봤잖아. 왜 재미, 실리도 챙겼지. 또 30초 동안 한 다음에 어시 뿌리러 가, 이렇게. 나한테 오는 것 같아? 이거 위인가? 또 만들어. 만들고 힐 받아. 30초면 되거든. 그냥 힐 받아야 돼. 아, 판자 썼다. 저기다 뿌려줘야 되는데. 이분이 가는 데를 보고 판자를 어디에 쓰나 봐. 거리가 안 될 것 같은, 죽은 것 같다. 담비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야, 돌리는 사람도 어딨어? 나 힐 좀 해줘. 어시 뿌리러 가야 되는데. 아, 300번은 그대로야? 몰랐네. 아, 저기 뭐야 이거? 아, 이거 뭐야 이거? 여기서 나와. 아, 방구 형님 살려주세요. 구강. 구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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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강! 구강 오라고, 구강. 아, 구강, 씨부레. 환자가 봐, 이쁘게 봐. 아니, 위엔 거 같아. 여기다. 이쁘게 봐, 이쁘게 봐. 거기서 되겠냐고, 씨부레. 이거 뭐야, 사람이야, 이거. 어? 이거 궁금해서 그래. 이게 뭐야, 이게.
야, 누군 뺏은 줄 알겠어. 저분 스프라서 스프를 채우고 하려고 한 것 같은데. 야, 빨리 빨리. 야, 들어 올려야 돼. 힐부터 해. 옷이 뿌리로 다녀야 돼. 판자가 많은 맵이 아니란 말이야. 됐어, 됐어, 됐어. 들어 올려. 내려, 이 개자스가. 부숴봐, 이 새끼야. 해봐. 너 없는 치. 너 없는 치. 너 없는 치. 아우, 이 씨부레 귀여워가지고 한번 봐준다. 다시 재활용해. 뭐야, 길 뭐야? 아우, 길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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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아, 씨부레 왜 이렇게 잘 따라와? 아, 자, 졸라 빨리는 중. 아, 이거 절대 안 깨주네. 아, 힐을 한번 다시 받고. 다시. 30초 동안 또 돌려야 돼. 야, 아무도 안 하나? 이렇게 할 거야? 따봉 좋고. 야, 왜 이래, 형님. 이 형님 뭐야, 지나갔어. 쏘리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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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, 쏘리. 앞으로 가. 야, 일로 가. 일로 가. 겁나 비벼. 아, 열받았다. 아, 돼지 화났어. 아, 돼지 화났다고, 화났다고, 화났다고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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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넘을 거야. 아이구야, 맛있구만. <laughs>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강진구 지원. 아, 진짜 이 씨부레. 야, 야, 한 번만 넣어봐. 아, 이 형님 뭐야 이거, 이 씨부레. 아, 강진구님 아니구나. 아, 잘 놀다 갑니다. 아, 구강이 도움이 안 되네.